강철아, 큰일 났어. 사모님이 납치당한 것 같아.
뭐라고요? 사모님이 납치당했다고요? 형, 그게 사실이에요.
아니, 사실은 아니고 네가 일어날 기미가 전혀 안 보여서 깨우려고 농담한 거야.
형, 아픈 농담이라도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정말 심장이 철렁했다고요. 곧 있을 송지수 부모와의 상견례 자리에서 부모 역할 대행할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해볼 생각입니다. 제가 느끼기에 송씨네 집안 사람들 의심이 많은 사람들같이 보여서 상견례 자리에서 조금의 실수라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철저하게 준비해서 입을 맞출 생각입니다.
저 도와주시느라 너무 힘들게 해드리는 것 같아 죄송해요.
별 말씀을 다 하세요, 사모님. 사모님께서는 저와 호태형에게 해주신 게 너무 많습니다. 사모님에게 진빚 갚으려면 아직 시작도 안 했으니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그리고 유진 언니 생일 축하드려요.
오늘이 내 생일이라고? 잠깐만, 나도 모르고 지나갈 뻔한 걸 은채 씨가 어떻게 안 거지?
사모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고마워요, 은채 씨, 호태 씨, 그리고 강철 씨.
사모님, 어서 촛불 끄셔야죠.
이런 좋은 사람들이 내 곁에 함께 있다는 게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든든해. 나는 복받은 사람인가 봐.
지나고 생각하니 예전에 회사 다닐 때가 그립긴 하다고. 하지만 주눅들지도 기죽지 않아도 돼. 난 저 사람들이 평생을 모아도 못 모을 이십억이 넘는 돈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리고 그걸 버피도 선생님께서 다섯 배로 불려주신다고 했잖아.
저 편의점에서 알바하는 사람이 제 가짜 아버지 역할 대행할 사람이거든요. 마침 저 꼬장꼬장한 아저씨가 편의점에 있어서 다행이네. 오전 시간에 알바하는 건가?
어서 오세요.
웬일로 손님한테 인사까지 하는 거지? 혹시 사장한테 혼나기라도 한 건가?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스마트한 아저씨는 어떻게 이런 사람을 구한 건지 모르겠네. 짬뽕 배터리란 회사 실제 대표 이름과 똑같은 윤장우란 사람을 구하다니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힐 정도로 감탄만 나온다고. 이거 두 개 계산 부탁드립니다.
두 개에서 삼천오백 원입니다.
그리고 아저씨, 바쁘지 않으시면 저랑 잠시만 이야기하시겠어요?
혹시 저한테 무슨 볼일이라도 있으신 건가요?
아저씨, 부모 역할 대행하기로 한 분 맞으시죠? 오남석이라는 사람한테 연락받지 않으셨나요?
맞습니다. 그분하고는 어떤 사이신가요?
제가 아저씨 아들이 될 사람입니다.
아, 그분이시군요. 그렇지 않아도 조만간 연락 주실 거라고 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럼 지금 손님도 없는 것 같으니까 잠시 나가서 이야기하는 거 가능하시겠어요?
물론입니다. 그럼 같이 나가실까요?
이번 일이 어떻게 진행될 건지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는 오남석이라는 분에게 전달받으신 건가요? 아니면 전혀 모르신 건가요?
그분으로부터 구체적인 이야기까지 전부 전달받았습니다.
그럼 구체적인 설명까지는 필요 없겠는걸. 스마트한 아저씨가 꼼꼼하게 준비해놔서 난 그냥 내 할 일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 주 후에 상견례인 건 알고 계시고 아저씨가 제 아버지 역할을 하는 것까지 전부 다 알고 계신다는 말씀이죠.
네, 전달받아서 이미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제가 짬뽕 배터리 사장 역할을 해야 하는 것까지 모두 숙지하고 있습니다.
그러시군요. 제 이름은 윤강철이니 상견례에서 실수하지 않도록 잘 기억해 두셔야 하는 거 아시죠?
이미 이 의뢰하신 분께서 암기해야 하는 사항들을 한참 전에 보내주셔서 전부 외우고 있습니다. 와이프 이름은 차미선, 아들 이름은 윤강철, 제 이름은 제 본명인 윤장우로 연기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전 아마추어가 아닌 프로여서 어설픈 실수는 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저씨는 이런 역할 대행 알바 많이 해보셨나봐요.
제가 소시적에 연극 무대에서 연기하던 배우였습니다. 최근에 편의점하다 말아먹고 일자리 찾던 중에 조건이 좋은 장기 역할 대행 알바에 합격해서 그쪽 분 아버지 역할을 따내게 된 겁니다.
그냥 알바에 지원해서 일하게 되신 게 아닌가요?
전혀 아닙니다. 무려 오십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당당히 합격한 겁니다. 이 년간의 장기 계약 조건의 보수도 넉넉하게 준다고 해서 정말 치열했었거든요.
그 스마트한 아저씨는 무슨 아이돌 오디션 보는 것처럼 부모 역할 대행을 뽑았나 보네. 하긴 이건 사모님과 우리 입장에서 보통 중요한 일이 아니니까 신중할 수밖에 없었을 거야. 그리고 스마트한 아저씨가 최종적으로 이 사람을 선택했으면 충분히 믿을 만한 사람으로 뽑았을 거라고 봐. 여기까지 온 김에 친엄마 역할 대행할 분도 같이 보면 좋았을 텐데 그 부분이 아쉽긴 하네. 아저씨, 혹시 제 친엄마 역할 대행할 분은 누군지 아직 모르시죠?
모르긴 왜 모릅니까? 제 와이프가 강철 씨 친엄마 역할 대행할 사람입니다. 제 와이프도 젊어서부터 저랑 연극배우로 활동하던 사람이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겁니다.
헐, 이거 완전 대박인데. 이 까치한 아저씨와 친아버지, 이 아저씨 와이프가 친엄마 역할을 한다고 부부가 부부 연기를 하는 걸 테니까 오히려 더 자연스러운 생활 연기가 될 것 같은데. 게다가 부모 역할할 두 사람 모두 연극배우 출신이라고 했으니 부자연스러움 때문에 생길 위험은 감수하지 않아도 되겠어. 마치 완벽한 각본 없는 드라마같이 느껴진다고. 다시 생각해봐도 그 스마트한 아저씨는 정말 모기 새끼 한 마리 들어올 틈도 없을 정도로 치밀한 것 같아 보여. 한마디로 끝내준다고. 그럼 저 온 김에 아주머니도 잠깐 뵙고 갈 수 있을까요?
어려울 거 없으니까 그렇게 하시죠. 마침 와이프가 근처에 볼일 있어서 나온다고 했으니까 지금 전화해서 여기로 오라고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별 말씀을 다 하십니다. 먹고 살기 힘든 저희를 고용해 주신 그쪽 분들께 오히려 저희가 더 감사드립니다. 어찌됐건 저희 부부는 강철 씨를 위한 맞춤형 연기로 최선을 다할 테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와이프한테 전화해야 하니 잠시만 실례할게요, 강철 씨. 미선아, 여기 우리 아들 윤강철이가 왔으니까 얼른 서둘러서 편의점에 들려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서둘러서 빨리 오라고. 그래, 알았어. 강철 씨, 제 와이프가 십 분 내로 도착한다고 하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네요.
근데 전화 통하는 거 들어보니까 사모님을 미선이라고 부르시는 것 같던데 사모님 성함이 혹시 차미선인가요?
우리 마누라 본명은 김영자랍니다.
근데 왜 미선이라고 부르시는 건가요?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연극배우 출신들이라 강철 씨가 의뢰한 일에 단 하나의 실수도 하지 않고 완벽하게 수행하기 위해서 항상 일상생활에서도 그 역할에 몰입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이 사람 정말 프로인 것 같은데 만나기 전엔 걱정이 많이 되었는데 막상 만나서 이야기해보니 믿음직한 것 같다고.
그리고 조금 더 완벽한 연기를 위해서 지금부터 강철 씨한테 아들처럼 대해도 될까요?
이 인간 뭐야? 시작부터 너무 과몰입하는 거 아닌가? 하지만 그렇게 하는 게 나한테 더 나을지도 모르겠어. 네, 그렇게 하세요.
엄마랑 아빠는 완벽하게 준비해 놓을 테니까 강철이 너만 실수하지 않는다면 이번 일은 아무 문제 없을 거야. 그러니 항상 집중해야 하는 거 잊지 말라고 아버지가 한 말 무슨 말인지 알아들은 거지?
하, 이거 졸라 웃긴 상황인데 갑자기 이게 뭔 짓인지 모르겠네.
뭐하고 있어요? 이런 상황 연기가 나중에 얼마나 큰 도움이 될 건데 어서 대답해보세요.
그래, 지금은 나도 앞으로의 일에 대한 과몰입이 필요한 시점이긴 해 보여. 앞으로는 저 사람 장단에 맞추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명심하겠습니다, 아버님.
그래, 역시 우리 아들이구나. 강철아, 엄마 오셨는데 어서 일어나서 인사드리지 않고 뭐하고 있는 거야? 이 애비가 널 그렇게 가르쳤니?
어머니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윤강철 씨죠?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당신 지금 뭐하는 거야? 지금 강철이 데리고 몰입 연기 중인데 왜 판을 깨는 거냐고.
어머, 그런 거였어요? 그럼 나도 몰입연기 좀 해볼까요? 우리 강철이 엄마 안 보고 싶었니? 이제 이 주 뒤면 상견례까지 하고 우리 아들 이제 다 컸네.
얼씨구, 이 인간들 봐라. 둘이서 아주 죽이 척척 맞는구만.
상견례 뿐이겠어? 우리 며느리 지수 뱃속에 쌍둥이 손주들까지 있는데 어엿한 아빠가 된 강철이는 이제 한 가족의 기둥이니까 자꾸 애 취급하지 말라고.
갑자기 소름 끼치는데 저 사람들은 이미 송지수 이름부터 쌍둥이 임신한 것까지 전부 다 알고 있어. 도대체 그 스마트한 아저씨는 저 사람들을 어떻게 준비시킨 걸까?
여보, 미안해요. 제가 강철이가 장가 간다니까 너무 서운해서 그랬나 봐요.
이제 강철이도 한 가정의 가장이 될 건데 그렇게 마음이 약해져서야 되겠어? 그리고 어차피 결혼하더라도 우리와 함께 살 건데 무슨 걱정이야? 강철아, 너 결혼해서 우리랑 이 년간 살지 않으면 짬뽕 배터리 물려받을 생각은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지금 아버지가 하는 말 무슨 말인지 알아들은 거지?
이 사람들 정말 완벽해. 알겠습니다, 아버님. 정말 완벽하게 준비 잘하신 것 같네요. 두 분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인사가 늦었네요. 앞으로 저희도 잘 부탁드릴게요, 강철 씨.
저희는 한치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는 완벽주의자들이라 강도 높은 과몰입 훈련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강철 씨와 첫인사는 마쳤으니 지금 이 순간부터 앞으로 모든 일이 끝날 때까지는 강철 씨와 우리는 부모 자식 사이라고 생각하면서 대할 겁니다. 그렇게 해도 괜찮으신 거죠?
물론입니다. 이런 열정적인 분위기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제가 일이 있어서 오늘은 이만 가보고 이 주 후에 있을 상견례 전에 리허설도 할 겸 종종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급한 일 생기면 휴대폰으로 연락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이 시간 이후부터는 우리는 부모 자식 사이니까 그것만 명심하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정말 재미있는 사람들 같아. 편의점 위치가 사모님 가게에서 걸어서 십 분도 안 걸리는 거리니까 가끔 와서 세세한 사항들에 대해 입을 맞춰가는 과정도 필요할 것 같아 보여.
호태씨, 이번 배달은 탕수육 인터내셔널에 파천김밥 이백 줄이나 있는데 혼자 다녀오시는 거 괜찮으시겠어요?
물론입니다. 배달해보니까 운동도 되고 제 적성에도 맞는 것 같아서 좋은데요.
어머, 호태씨 배달 체질이신 것 같은데요? 우리 김밥의 신 배달기사로 일할 생각은 없으세요?
그럼 그럴까요? 아무튼 탕수육 인터내셔널에 파천김밥 이백 줄 배달 다녀오겠습니다.
운전 조심해서 다녀오세요, 호태 오빠.
걱정하지 마세요, 은채씨. 금방 다녀올게요.
강철이 말대로 배달 갔다 오면 또 배달할 물건이 대기 중이니까 은근히 압박이 심하긴 하네. 벌써 오전에만 이천 줄 넘게 배달한 것 같은데 아직도 배달이 밀려있다니. 그래도 사모님 가게 잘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좋다고. 땀 흘리면서 바깥바람도 쐬고 열심히 일하는 직장인들 모습 보니까 긴장도 되면서 머리가 맑아지는 것 같아서 나쁘지 않다고. 이 건물에 탕수육 인터내셔널이 있는 것 같은데 그나저나 강철이는 언제 돌아오는 건지 모르겠네. 파천김밥 이백 줄 배달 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갑자기 웬 알림이지? 소리를 들어보니 위치 추적기 어플 알림 같은데 그렇다면 내 주변에 송경철이나 박은정이 있다는 말인데 어디에 있는 거지? 잠깐만, 바로 내 앞에 있는 차잖아.
지금 짬뽕툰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송경철의 첫째 아들 송석봉을 죽인 범인에 관한 충격적인 진실이 모두 밝혀집니다. 오직 멤버십에서만 공개되는 독점 영상이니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짬뽕툰 스토어에 방문하시면 딸같은 며느리 영상 제작에 후원이 되는 쿠팡과 짬뽕툰이 콜라보한 다양한 물건들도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하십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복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